오늘 가자마자 통발
그 저 된장이나 뭐 저 닭고기 같은 그런 것도 많이
아니.
아, 그거는 저 옛날 시골에서 그렇게 하면은 주로 들어가는 어종이 주로 피라미 종류고, 여기 지렁이를 넣으면은 여 강원도 계곡에는 그 산맥이라고 있어.
넣대. 어? 어, 어, 어.
그 메기 미육이, 정식 이름은 미육인데,
아, 그게 들어와?
그건 좀 몸집이 크냐?
그거 하고 뭐 꺽지 이런 게 들어와. 그 육식 어종이 들어와.
아이고, 어제 국수 뭐 침 넘어가네. 말만.
이제 구독을 많이 하는 거야?
그러니까 구독자가 뭐 300만인가 이래 되면 찌양 뭐 있어.
제양? 나는
뭐 먹방 유튜브 하는 여자.
난 걔, 중국인 줄 알았더니 중국이 아니대. 제양.
우리나라에 같은데.
오늘은 봉평 휘닉스파크 콘도에 왔다. 장수용이가 이곳 회원권이 있다고 해서 지난 여름 내린천 갔을 때 말이 나온 김에 나를 잡았었다.
다 됐어?
차량 주차는 비수기라서 주차할 데가 많으니까 아무데나.
아무 데나? 아무 데나?
방에 짐을 내려놓고 서둘러 계곡으로 왔다. 물고기를 좀 잡아서 내일 아침에 어탕국수를 만들 계획이다.
아이씨. 송어다, 송어. <laughs>
요거가 이거가리가
어? 송어.
모두 6마리를 잡아서 아침에 어탕국수를 만들었는데 양념장 탓인지 맛은 기대 이하로 실패작이었다.
자, 이제 고기 냄새가 나가래. 물 좀 내려놔야 되겠다.
꼭 후둑 해라, 후둑. 꼭 후둑.
있더라.
아자아자한 된장에 쌈장에다가
맛은 보여줘야지.
맛은. 근데 이 돼지고기 맛있다. 잘 구웠어.
봉평산 돼지고기와 소고기에다가 태환이가 가져온 발렌타인 21년산은 화룡점정이었다.
원재료가 좋은 거지 뭐. 기름장도 맛있고.
너 들어주면 되는데.
야, 아, 브라보.
자, 만수무강 브라보 행복합니다.
예. 오케이. <laughs>
니는 이거 믿지 마라.
아, 좋다.
아이고, 인터벌에 내가 잠깐 지금 뭐 이게 뭐 잘 굽은지 못 굽은지
뭐.
야, 이거 저, 봉평 막걸리 맛있네.
내가.
딱 맞네. 입맛에.
제설차로 눈 뿌리고 뭐 이러면 여기 또 눈이 빨리 오니까. 인공 제설차 있잖아. 제설기.
만들고.
내가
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.
밤에 뭐 물병이 너무 이 방에? 옷을 입으려고 우리 좋다. 15분, 15분.
갈때 간데 15분, 오는데 15분, 30분이네.
여기도 많이 개발됐네.
저 앞에 저거는 아파트가?
이게, 아, 저도 아파트 같지.
아파트지.
예.
아파트지.
생긴 게.
왜냐면 이 동네 이제 장사한 사람들이 집에 멀리 있던 사람들이 이제 저런 데 다 들어오니까.
그래 되지.
내가 외로워할 때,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넌 나의 힘이야,
몽블랑 그거 같이 스위스 몽블랑 해발 1050.
넌 나의 보배야,
저 아저씨한테 하나 찍어달라고 하면 되겠네.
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
감사합니다.
그래서 한번 조금 더 있어. 이걸로 동영상으로 찍으면 아까 찍는 상태로 있어.
아, 그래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
오케이, 오케이.
좋아, 좋아.
아니, 근데 화면이 저로 봐야 되지. 저게 저 눈이 이게 안 보네.
아니 이게 아니
이건 360도 도는 눈이라잖아.
이거 뭐 하늘부터 땅까지 뭐 뒤 앞뒤 다 찍, 다 찍혀.
같이가?
아, 이런 뷰.
돈에.
넌 정말 좋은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
맞아.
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.
달빛 됐고 하얀 꽃이 이게 반사가 되면
이거는 사진을 그린 거 아니지?
사진이 사진. 그러니까 표정을 전개 표정을 지어. 어?
올여름 더운 거 여기서 다 훌훌 날려보내자.
아이고야.
아.
아름다운 그림이야. 가슴 좀 뻥 뚫힌다. 가슴이 뻥 뚫혀. 와, 따 이거 참, 이거 그 강원도 참 view가 좋다.
응.
고추장들이 있다. 고추장들이.
촬영이니까 또 돌려 찍고 뭐 비비 찍고 뭐 누워 찍고 뭐 올린 대로 찍고.
누워 찍고.
나는야 떠돌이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부슬부슬 비가 내리면 두고 온 내 고향 그리워져 눈물을 감추며 돌아서듯
저게 재밌지.
혹시 다칠까 싶어가지고 따라다니면서.
저기 강습할 때는 넘어지는 거 네, 넘어지는 거.
제일 먼저 배워야지.
넘어질 줄 알면 이제 겁 없이 타는 거지.
물레방아 인생.
뒤에 가서 저 얼굴 맞춰봐라. 어? 저 뒤에 가서 얼굴 맞춰봐. <laughs> 뒤에 가서 얼굴 맞춰보라고. 얼굴. <laughs> 한 사람 더. 한 사람 더 가봐.
이 디딜방아지.
예, 뒤집어. 예, 좋았어. 이분.
겨울에 또 오기로 했으니 설경이 기대된다. 남은 인생 즐겁게 사는 것이 바로 보약일 것이다.
사나이 가는 길에 부러울 게 없다네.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. 돌고
어차피 이거 놓으면 일단 뭐,
아까 그 연결만 하면 돌아간다.